오늘은 GCB의 컨텐츠 양세찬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일단 오늘 컨텐츠를 도와주기로 하신 성가대 선생님들 각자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한세 프란체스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다혜 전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상희 미카엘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럼 일단 다들 눈 좀 한번 감아주시겠습니까? 네, 그럼 바로 가위바위보에서 순서를 먼저 정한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1번 오른쪽으로 도실까요?
다혜쌤.
왼쪽으로 도실까요?
왼쪽이요.
오케이.
네. 그럼 다혜쌤 먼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
살아있는 사람인가요?
사람, 네. 사람, 사람.
네.
남잔가요, 여잔가요?
남자요.
남자.
네. 여, 어, 직업이 무엇인가요?
직업 없어요.
백수요.
백수.
남잔가요? 여잔가요?
남자요.
네, 남자예요.
어, 음, 캐릭터인가요?
사람이요.
그러니까 현실 인물이에요?
네.
네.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여자요.
얘는 직업이 뭐예요?
직업? 귀족?
어, 살짝 나쁜 짓 하는 사람.
뭐지? 빌런? 어, 나 물어볼래. 직업이 뭐예요?
직업? 화면에 나와요.
화면에 나와요?
많은 일을 했어요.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20대 아래. 미성년자.
이 사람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떠오르는 사람?
없어요.
저도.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질문을 떠오를, 떠오르는 사람에서 사람 빼고 다른 걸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떠오르는 무엇인가 있나요?
뭐, 네.
로 바꿀게요.
이 사람 잘 모르는데.
저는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노래를 불러요? 노래, 주로 노래를 부르는 직종이에요.
부를 수도 있고 안 부를 수도 있고.
부를 수도 있고, 안 부를 수도 있고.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못 봤어요?
아니, 제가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학생도 아닌 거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질문권 소비하셨어요?
이 사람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그게 그거 아니야?
젊은이에요, 젊은이.
그쵸. 청년층. <laughs> 청년층. 저도 그러면 연령대가 어떻게 돼요?
미성년자는 아니에요.
성인?
네. 제가 아는 사람인가요?
네.
아, 알겠지?
아니, 실제로 서로 서로.
서로는 모르는데 일방적으로 알고 있어요.
한 번만 나왔어요. 그 빌런이라고 하는.
아니요. 여러 곳에서.
어, 여러 곳에서 봤어요.
네. 3, 20대예요, 30, 2, 2, 30대예요, 4, 50대예요?
40대, 50대일걸요?
일걸요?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어디서 주로 봤나요?
TV요.
전 영화로도 봤어요.
아니, 저 TV에 나오는데 무직이라고요? <laughs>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될 수도 있죠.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돼요.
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돼요. 정답이에요.
이 사람이 나온 장르가 뭐예요?
뭐지?
장르, 로맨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난 로, <laughs> 로맨스에도 나올 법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가?
어. 연예인이에요?
그쵸?
4, 50대 이상 남자 연예인?
상희쌤
실존하는 사람이죠?
사람이죠.
질문 뜻을 정확히 하세요.
왜 나오는
그러니까 실존하는 인물이냐고요? 형, 물체.
실, 실존하지 않아요.
실존하지 않는다고요?
이 사람이 유행어가 있나요?
아니요.
저는 안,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뭐 아는 게 없네, 이게.
사회자 입장에서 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유행어는 없어요. 유행어가 존재하지 않아요.
저죠?
네.
이분의 대표작이 뭔가요?
되게 많은 작품에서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표작.
그래서, 그래서 뭐가 됐는지 몰라.
아, 대표작.
잘 모르는데.
놀토,
놀토?
놀토가 뭐예요?
놀라운 표현.
뭐 이 사람이 만화에 나왔나요?
네.
국적이 어디예요?
유럽? 정확한 건 모르 유럽? 동유럽?
유럽 쪽 아닌 것 같아요.
응. 저 정답.
네.
신동엽.
네. 땡.
아니에요?
다음.
어, 이 사람 만화 배, 나 어디 나라 만화예요?
일본.
대표작?
모르겠는데.
대표작.
그냥 name이 제목인가?
어, 맞아요.
오,
맞아요.
문세윤?
땡.
아니에요? 아, 놀토. 아, 뭐지?
이 사람이 그 만화에서 사람이에요?
네.
어떤 옷을 입었어요, 이 사람은?
어,
긴, 긴 옷. 긴, 응.
귀족처럼 부유한 사람.
4, 50대? 놀토? 놀토?
놀토, 놀라운 토요일 말씀하시는 거 맞죠? 뭐지? <laughs> 그러면 주, 그러니까 본업이 뭔가요? 본업.
연기하는 사람.
배우?
어, 이 만화 장르가 뭔가요?
거의 브이로그급 아닌가요?
브이로그. 맞네, 맞네. 브이로그.
브이로그 맞아?
네, 일상, 일상. 네.
아, 일상.
어, 이 사람의 제일 친한 동료가 있나요?
아니, 혼자 다니시는, 혼자 다니세요.
또 몰라.
제가 알기로.
그러면 저는 이분의 대표 영화나 드라마.
나는 기억나는 건 비밀의 숲.
아, 맞다. 비밀의 숲이 나왔었구나. 어, 정답.
네.
코난?
네.
땡.
땡.
아니, 브이로그가 뭐야?
<laughs> 코난 브이로그인 거 너무 웃겨.
아니,
이 사람의 그 뭐라 그래? 시그니처 같은 게 있나요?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나쁜 짓을 해요.
뭐 똑같은 얘기잖아.
아니, 그쵸.
맞아, 맞, 어, 맞아, 맞아.
직접적으로 나쁜 짓을 한다니까.
그쵸, 직접적으로.
절대 모르겠네.
조승우?
땡.
땡.
정, 정답.
뭐지? 정답.
예.
노진구?
다, 다 브이로그라고 맞아.
아,
유행어가 뭐죠? 뭐,
나는 딱 떠오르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행동으로 해도 돼요. 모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다시 한 번만.
다시 한번
아니, 잘 몰라요, 근데 이 사람.
몰라요?
네.
내가 해줄게요, 그럼.
아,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분의 유형은. 이야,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와,
가족 수가 몇 명이에요?
어, 뭐지? 핵가족이에요.
그쵸.
네.
같이 거주하는 사람이죠.
인정.
다섯 명.
다섯 명이요.
응, 다섯 명.
자기 빼고죠? 아, 자기
자기
그건 왜?
포함해서 해야죠.
왜 빼?
아, 그래.
가족인데.
너 가족에 너 없어?
이 그러면 이 빌런에 반대하고 있는 캐릭터가 있나요?
뭐 하고 있는요?
어?
반대.
반대하고 있는. 그러니까 얘 이가 빌 얘가
반대.
아, 착한
빌런이면
그러면 선.
사람이 있냐.
히어로.
없는 것 같은데.
십자가를 싫어요.
아,
너무 직접적이다. 그거. <laughs> 유행어가 어디서 나온 유행어예요?
그 추천은 모르겠는데.
영화에서 나왔죠?
맞아.
근데 그 유행어를 언급을 제일 많이 한 건 솔직히 놀토인 것 같아.
아, 그래서 아까 놀토 말씀. 아,
정답.
네.
짱구.
땡.
네.
땡.
아니, 뭐야. 내가 아는 만화가 맞나, 이게?
드라큘라?
네.
정답.
아니, 이정재?
오, 데이터 너무 어- 엉뚱해.
땡.
만화 제목에 이 사람 이름이 들어가나요?
이 사람은 안 들어가지.
그럼 이분의, 아, 친한 동료?
친한 동료?
누가 친할까?
지산동이요?
잘 모르겠네.
아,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면 놀토에서 나오잖아요. 이분의 유행어. 어떨 때 나와요? 어떤 분위기에서?
게임할 때.
그러니까 게임에서 어떤 분위기.
분위기?
그러니까 막 잘했거나 못했거나 감이 와서 한 거거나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거의, 거의 다 왔을 때.
아, 진짜 모르겠다, 진짜.
어,
<laughs>
이 사람이 만화의 주인공이에요?
조연?
조연이라고요?
주인공은 아닌데 거의 주인공급으로 그만큼 영향력 있죠. 유행어 좀만 더 길게 한번 해주세요.
진행?
아, 몰라. 나 망했다. 아, 몰라.
아, 이제 알았네, 유행어가 뭔지. 제가 말한 답 중에 그 말한 답의 만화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뭐뭐 말했죠?
코난, 노진구, 짱구.
아, 네, 세 개 중에 있어. 또 다른 출연작 하나 말씀.
솔직히 내가 알긴 한데 이거 말하면 너무 센데.
해봐.
난, 난 할
그럼 그걸 대답해야죠.
보부야 되게.
그것도 안 봤어.
답이 없네. 이 사람이 코난에 나오나요?
에이, 그렇게? 바로?
나 이제 하나씩 물어봐야 돼. 만화 세 개 안 했어. 명탄이 형 코난에.
빨리 세 번 안에 맞춰.
명탄이 형 코난에 나오나요?
아, 뭐 진짜 저 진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출연작.
출연자? 다혜쌤 말씀해 주실 거 있나요?
일단, 일단, 일단 두시 둘분 없어요.
없어요? 말씀해 주실 거 있나요? 출연자?
저 없어요.
그러면 사회자가 얘기해 줄게요.
군함도에서 왔어요.
아, 그것도 안 봤어.
이 사람 짱구에 나오나요?
음, 네.
대학교 학과에 있어요.
나도 그거 말하려 했어.
대학교 학과?
음. 이름이 대학교 학과랑 관련이 있어.
정답. 철수.
땡.
아니, 누구야?
그 계열이 어떻게 돼요? 문과?
정답.
정답. 짱아?
네.
정답.
아,
뭐야? 뭐야? 아, 나 몰라.
자,
아예 인물을 모르는 사람이었군요.
그러면 벌칙을 수행해 볼까요?
상희쌤이 감안하겠죠. 우리 한슬쌤이 정답을 몰랐었대요.
아, 네.